하나씩 남겨봐야 되겠네. 이거 하나가 이렇게 두꺼운가?
이거 어디 있어?
붙여 그냥 얼른.
응.
이게 그냥 떡만 넣으면 되는 거죠?
응. 그리고 명절에는 전부 다 없으면 언젠가도 잊어버렸지.
다 붙일게요.
그
<laughs> 저번 때 적 잊어버리고.
선풍기 끄시죠.
네.
이게 저
저쪽 뚜껑.
조금만 줘. 됐어, 됐어. 헹구는 거야 이거.
<laughs> 참 기가 막혀서 승규가 벌써 저렇게.
주세요. 아니, 이것도 헹구고 헹굴 거야. 조금만 줘. 됐어. 자, 주세요 이제. 됐어. 제가 할게. 너무 멀어. 제가 할게, 제가.
이쪽 하나. 한 잔 더 따로. 한 잔 더 따로.
침착하게. 침착하게. 응, 됐어요. 형주야.